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칠월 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칠 편 일 절입니다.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도다. 아멘. 오늘 본문이 담긴 시편 백삼십칠 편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슬프고 아픈 시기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바벨론 포로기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가슴에 사무칩니다. 나라는 망해버렸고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어느 날 바벨론의 이름 모를 강가에 앉아 고향 예루살렘이 있는 그 서쪽을 바라보니 눈물이 절로 나오는 거죠. 일 절에 보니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예루살렘을 기억하며 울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울고 있는데 바벨론 사람들이 다가와서 이렇게 놀리는 거죠. 너희들 예루살렘에 있을 때 찬송가 많이 불러봤지? 저기 수금도 있네. 멋지게 치면서 한 곡 불러봐라. 빠르고 신나는 노래로 한번 불러봐라. 포로로 끌려온 것도 서러운데 내 신앙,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조롱은 그들에게는 참 견디기 어려운 수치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뭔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너무나 절망적인 상황 아닙니까? 뭔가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도 종종 이러한 절망과 만나게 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주는 절망, 직장 일터에서 실패가 주는 절망, 부부간의 문제, 부모 때문에, 자녀 때문에, 건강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계획이 틀어져서 생기는 여러 절망스러운 그런 상황들, 끝도 없이 우리에게 밀려 들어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처한 상황, 그야말로 절망 그 자체이고 강가에 앉아 우는 장면으로 시작했지만 여러분, 이 본문의 끝에는 패기에 넘칩니다. 팔 절을 보십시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바벨론의 멸망을 선포합니다. 어디에서 이런 용기가 나왔을까요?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 이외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수많은 믿음의 젊은이들은 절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거리지 않았습니다. 포로로 끌려가서 그곳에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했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혹시 인생의 포로기를 지나고 계신 성도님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어렵습니다. 눈물이 날 수도 있지요. 그러나 거기에 우리의 믿음이 멈춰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해 줍니다. 사탄은 우리를 포로기에 가둬두려 합니다. 포로기 그 이후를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것이지요. 오늘 성도 여러분, 이 영안이 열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금도 쉬지 않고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띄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령 포로기를 지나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음으로 절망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말씀으로 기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여러 모습의 인생의 포로기를 지나갑니다. 경제, 건강, 관계, 직장, 영적인 성장에 있어서의 문제들, 이러한 포로기를 지나갑니다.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 붙잡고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으며 기도로 승리하는 복된 주의 백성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